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사회 오 차시가 됐습니다. 아, 오 차시에는 가계와 기업이 만나는 시장을 알아봅시다 인데요. 오늘 배울 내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시고요. 교과서는 구십이에서 구십사 쪽을 펴주세요. 자, 제목은 가계와 기업이 만나는 시장을 알아봅시다입니다. 자, 시장. 우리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시-, 흔히 실수할 수 있는 게, 시장이라면은 우리, 우리 학교 앞에 있는 그 시장 있잖아요. 어, 선생님도 거기 칼국수 집에 가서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 다 가본 으리라 생각합니다. 거기만을 이제 시장으로 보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시장은 좀 넓은 의미를 가져야 돼요. 아까 전에 쌤이 얘기했던 칼국수가 있-, 먹었던 그 시장은 좁은 의미의 전통시장을 말하고, 우리 교과서에서는 여기 시장은 좀 더 넓혀야 됩니다. 자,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좁은 의미라는 게 있고, 이건 전통시장만 말하죠. 전통시장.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장. 그쵸? 하지만 우리 교과서에서는 넓은 의미입니다. 넓은 의미는 어떤 의미, 의미가 있냐면요. 시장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아까 말했던 전통시장, 그 다음에 대형 할인점, 그쵸? 이마트, 또, 어, 뭐 여러 가지 마트가, 아, 이마트, 하여튼 여러 가지 마트가 있죠. 그쵸? 그 다음에 뭐 H, 여기 이제 거기, 예? 가경동에 있는데 그 백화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로땡, 로땡 아울렛도 있고요. 그쵸? 아, 얘네 굉장히 좋아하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 홈쇼핑. 아, 쌤이 이제 초창기 때 홈쇼핑에서 물건을 사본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청소기를 샀나 했는데, 막 청소기만 주는 게 아니라 선물도 굉장히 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충격을 받아서 홈쇼핑을 굉장히 애용하게 됐는데, 뭐 옷, 옷 같은 거, 그쵸? 그다음에 컴퓨터도 막 요즘 홈쇼핑으로 많이 팔죠? 컴퓨터. 아, 그 다음에 그 요즘 쌤이 집에서 먹고 있는 무슨, 아, 박수홍의 <laughs> 무슨, 어? 그런 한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어? 그런 것도 많이 먹, 사 먹죠, 집에서도. 그쵸? 아, 하여튼 그 박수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과 같이 이제 같은 사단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군생활 할 때 같이 어떻게 하나 보긴 했어요. 박수홍은 날 선생님은 잘 모르겠지만 선생님 박수홍이 하는 거 봤는데 티비에서 나온 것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사실은요. 티비는 약간 이렇게, 아, 아니, 그러면 하지 말고. 자, 그 다음 인터넷 쇼핑, 그쵸? 인터넷 쇼핑 같은 것도 요즘 굉장히 좋아하죠. 편하고요. 이게 이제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뭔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는데 여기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없어요. 청주에 아무, 아무리 돌아봐도. 그래도 어떻게 하냐. 십일, 십일 땡땡 또 아니면 G 땡땡 가 들어가면은 이제 다 있어요. 웬만한 것들은. 안 되면은 해외 배송도 시킬 수 있죠. 택배비가 해외 배송 시킨 사람 알죠? 만 원입니다. 만 원. 여기 기본 배송 이천오백 원인데 해외에서 만약에 그 물건을 이제 사올 경우에는 배송비가 만 원이에요. 그래서 통관번호도 필요하고 되도록이면 하-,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죠. 해외 배송은. 그만큼 물건은 이제 우리가 못 구하는 물건이 없을 정도로 인터넷에서는 굉장히 물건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쇼, 아, 시장은 뭐 지금까지 전부 다 만질 수 있는 시장인데, 자, 만질 수 없는 게 있어요. 자, 만질 수 없는 게 뭐냐면요, 인력시장. 인력시장은 이제 사람을, 사람을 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인력을 사는 거죠. 그, 그분의 이제 하루 동안 일을, 일을, 일을 할 수 있는 그, 그것을 이제 사가지고서 그분한테 이제 어떤 일을 시키거나 할 수 있는 거죠. 인력시장. 그 다음에 외환시장. 외환시장은 그 우리나라 돈하고, 우리나라 돈은 원이죠. 원하고, 그 다음에 이 원하고 만약에 달러, 달러하고 교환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뭐 이 외환시장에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들은 사실 수수료 때문에 돈을 잃게 돼 있습니다. 뭐 은행이나 뭐 그런 아닌 이상 외환시장에서는 돈을 벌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그만큼 세금도 들어가야 되고 수수료도 들어가기 때문에 바꾸면 바꿀수록 바꾸면 바꿀수록 뭐라면은 개인적으로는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그걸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 여러분들 살고 있는 집이나 아니면은 무슨 상가나 뭐 그런 것도 좀 부동산 시장이라는 거죠. 이거 땅, 땅 같은 거, 그렇죠? 이거는 이제 만질 수는 없죠. 우리가 아, 물론 이제 건물로 만질 수 있지만 <laughs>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그 물건을 뭐 이제 가지 이렇게 뭐 주머니에 집어넣을 수도 없고 그만큼 이제 부동산 시장도 만질 수 없는 것에 속한다. 그 선생님도 이제 요 분이 약간 저도 선생님도 아, 다시 책을 자꾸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부동산 시장 왜 만질 수 없다고 하지? 가서 땅 만지거나 건물 만지면 되는데, 하지만 이것도 이제 만질 수 없는 시장에 속한다고 하더라고요. 교과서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 주식시장. 이 주식이란 것이 뭐냐면요, 사실 알고 보면 이제 가상의, 가상의 계좌를, 계좌예요. 그 선생님 이제 친한 분도 선생님한테 주식이 뭐냐고 물어, 물어보는데 선생님도 주식을 한 건 아니고 그냥 펀드라고 하죠. 펀드. 그건 뭐냐면은 어, 은행에 돈을 맡겨요. 맡기면 은행 그 직원이 알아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 이제 그걸 펀드로 하는데 선생님 그건 해봤는데 주식은 그 펀드 하는 그 펀드 매니저를 본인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느 회사에다가 투자를 하는 거죠. 얼마를 투자를 하는데 손실도 있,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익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주식보다는 차라리 펀드 쪽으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아, 여러분들 뭐 나중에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어른이 됐을 때 주식 쪽은 정말 전문가가 아니면은 손해를 많이 보더라고요. 선생님 들은 말 하겠습니다. 돈 벌었다는 얘기 들어본 적이 없어요. 차라리 펀드가 낫다. 주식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이것이 이제 시장이죠. 시장. 돈을 가지고서 이루어지는 시장입니다. 이것도 만질 수는 없습니다. 깊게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시장의 역사적 의미가 있는데요. 이거는 교과서에는 사실 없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제 보는 지도서에 있는데, 그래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원래 시장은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아시죠? 우리 대한민국 앞에 조선시대였습니다. 조선시대 때 이름이 장시여서 장시. 지금은 시장인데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장시, 장시였죠. 자, 장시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은 물물 교환인, 물물 교환인 거예요. 어, 내가 만약에 뭐 소금이 필요하다. 아이고, 소금이 필요하고 갖고 있는 것은 뭐 양, 양이나 뭐 토끼, 토끼 갖고 있다 해서 이거를 가지고서 소금하고 물물 교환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한, 한 단계 나가면서 물물 교환이라는 것은 사실은 한쪽에 약간 손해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뭐 토끼나 양은 살아있는 건데 소금은 뭐 그렇죠? 그러니까 좀 손해를 보니까 그러면 소금 장수한테 더 뭘 더 내놔라 해봐야 소금밖에 못 얻으니까 이때 보니까 삼배, 삼배라 해가지고 이제 저번에 실컷 시간 얘기했죠. 옷 만드는 거죠. 삼배. 삼배 옷 굉장히 그게 좋은 건 아니에요. 삼배를 가지고서 이제 그 필요한 만큼 더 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지금 삼배가 지금의 말하면은 바로 돈이죠. 돈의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다 보니까 오 일마다 차라리 시장 열어달라 해서 오 일마다 장이 있었죠. 각 지역마다 있습니다. 오 일장. 그래서 오 일장입니다. 시작은 천칠백 년대부터 시작됐대요. 조선시대부터, 요때부터. 자, 그 다음에 이제 화폐가 이제 삼배나 어떤 물건을 가지고서 이제 돈 역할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가면 자연스럽게 썩어요. 비가 와도 썩고, 습기가 차도 썩고. 자, 그래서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아, 이제 돈 역할이 진짜 필요하다 해서 이제 아마 중국에서부터 만들어진 것 같아요. 중국에서부터 시작된 거를 보고서 아, 우리도 따라하자 해서 만든 것이 상평통보라고, 쉽게 말해서 이제 엽전이 엽전. 엽전이 이때 처음 생겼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모양을 파가지고서 여기에 상평통보라고 이제 한, 한자로 써가지고서 했던 걸 최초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엽전을 보고 만드는 거요. 이거는 이제 가운데 구멍 뚫은 것은 이 새끼줄, 새끼줄에 갖고 다니라 해서 이제 이게 편리성 때문에 구멍을 뚫었다 하더라고요. 원래는 구멍이 없, 없었는데 천육백칠십팔 년부터 상평통보가 만들어, 아, 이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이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된 거죠. 자, 그럼 이제 상평통보까지 알아봤고, 우리 이제 교과서 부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교과서 구십이 쪽하고 구십사 쪽까지 설명하겠습니다. 네, 구십이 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구십이 쪽에 뭐 시장의 종류가 쭉 있죠. 뭐 시장에서 그릇이나 수산물, 물고기 같은 거 팔고, 신발도 있고 옷도 있고. 자, 여기는 이제 뭔가 물건을 만드는 공장이네요. 공장에서 이제 물, 제품을 만들어야겠죠. 만들어서 이렇게 소비자들과 만나는 곳이 바로 시장이다. 그런 그림입니다. 그림을 설명한 거네요. 자, 구십삼 쪽에 보, 보시면은 시장의 종류가 있네요. 여기는요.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통시장. 우리는 이제 육거리, 육거리 시장 있죠. 선생님도 육거리 시장 가끔 가는데 아주 활기차고 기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대형 할인점. 우리 청, 여기에도 청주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대형 할인점이 있고, 자, 그 다음 요 밑에 보면은 텔레비전 홈쇼핑이 있죠. 그죠? 홈쇼핑. 그래서 이제 뭐 물건도 팔고 사고 하는데, 아, 그 티비에 나오는 것하고 약간 다르긴, 약간 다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쇼핑. 만약에 찾을 수 없는 것은 보면 인터넷 쇼핑에서 잘 찾을 수, 찾을 수 있죠. 이것도 역시 보는 것과 실제 오는 것과 약간 차이점이 있었습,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항상 여러분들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란 것은 뭐냐면은 바로 이 기업, 만드는 기업과 그 다음에 우리 가게, 우리 가정과 서로 이제 이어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시장이다. 그 뜻입니다. 자, 구십사 쪽에 보면요. 자, 이건 이제 우리가 손에 잡을 수 없는 시장이죠. 그죠? 인력시장, 인력시장이라서 이제 이렇게 있는데, 어, 선생님도 인력시장을 운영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도 이제 그런 공무원이라서 이거를 이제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선생님 선생님도 이거나 한번 해볼까요? <laughs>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 하는 것. 아, 괜찮겠죠? 그 다음에 주식시장. 아까 얘기, 얘기했다시피 주식시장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 정말 전문가가 아니면은 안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주의해서 다들 말립니다. 자, 그 다음 외환시장. 외환시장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 우리나라 돈하고 또 다른 나라 돈하고 이게 서로 이렇게 사고 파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살 때도 수수료를 내야 되고, 수수료란 건 돈 얼마 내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외국 돈도 팔 때도 역시 수수료를 또 내야 돼요. 세금을 또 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개인적으로다는 이걸 그렇게 권하지는 않습니다. 이거, 이걸 하는 것을 외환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외국 나라 돈을 산다 생각하면 됩니다. 세금과 같이. 자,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 어, 부동산 시장 여러분들 지금 아직 관심이 없겠지만 여러분들 부모님들께서는 관심이 많습니다. 많은데 이것도 역시 굉장히 그때 시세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 청주 지역이 엄청 막 부동산 시장이 뜨거워졌는데 또 언제 또 가라앉을지 모르니까 항상 조심하면서 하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손에 잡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 어땠습니까? 오늘 내용은 교과서에는 크게 설명된 내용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더 첨가를 했는데 그 적절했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시장에 대해서 좀 알아야 했으면 좋겠고, 우리 자본주의 사회가 돌아가는 곳이 바로 시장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바로 경제활동이죠. 경제활동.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가장 이렇게 밑바탕이 되는 부분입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그 시장에 대해서 좀 배웠으니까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어떤 게 나올지 선생님도 매우 궁금합니다. 여러분들 잘 있기 바랍니다.